치키 박 치키 북 치키 박 치키 이렇게 박 소리 나는 거.
그게 뭔데?
그게 snare라고 하는 건데 바로 앞에 있는 거.
어, 그럼 차라랑 소리 나는 거는 그게 아니야?
내가 맨날 의자 위에 올려놓고 치는 거 있지.
응.
그게 snare고 하이햇은 내가 오른손으로 이렇게 열심히 손 바꿔서 치는 거 있잖아.
음, 음,
이게 하이햇이야. 그 두 개 다 페달이랑 이제 찢어져가지고 내가 볼 때는 베이스
음. 이 세트로 천만 원짜리라고?
다 사양이 전자드럼에서 나올 수 있는 다, 제, 다 제일 높은 사양이야.
와, 아, 진짜?
어. 다 mesh 재질, 천재질에다가 라이드도 지금 내가 볼 때 지금 십팔 인치 같거든?
음, 음,
얘는 두 겹으로 돼 있잖아, 전자드럼인데.
음.
실제 전자드럼, 실제 드럼처럼 소리 나게 하려고.
귀엽게 생겼다. 귀엽게 생겼다.
이렇게 뭐 하는 건가 보다.
이거 그거 아니야? 절에서 쓰는 거?
그게 쉐이커네. 이걸 왜 사죠?
이거 이거 구백칠십이 그램밖에 안 돼, 심지어.
아니, 이걸 왜 사나요?
교회에서 쓸, 쓰고 싶어가지고.
어,
빅파스 중에 오에이 아니면 에이에이 살 건데 이건 그 브랜드가 아니야.
여기 진짜 귀엽다, 우쿨렐레. 종류도 진짜 많고.
그때 좋은 거 샀지, 살 때.
그니까, 나는 좀 좋은 거 샀던 것 같아.
Jeden, jeden pet, anebo, anebo jakoby z, z, na stojánek.
났어요,
Na stojánek, na stojánek. Tak ten nejlepší.
어, tady v tom je rozdíl ten, že tady je tamarindová omáčka, je to sladší. Tady v tom pad thai med máte tři druhy masa.
어? 이거 메이드 한번 먹어볼까, 그럼?
응, 먹어봐요.
딱, 어, 자기 아시장 바타임.
새우 안 먹어도 되면. Ano. A já si dám pad med má mung tofu. Dobré.
새로운 메뉴 아니겠니?
고맙습니다.
아니, 쭉.
네, 맛있게 드세요. 음,
특이하지? 스프링롤. 튀긴 거.
먹어봐요. 팟타이가 맛있어. 어떻게 맛있어?
팟타이.
그치?
근데 이것도 말의 매력이 있어.
이건 그냥 볶음, 볶음 요리야. 근데 이런 게 먹고 싶었어. 약간 채소 많은 거.
엄청 맵다, 근데 이거?
한 두세 개만? 아, 좀.
뜨겁지?
엄청 뜨거.
근데 vegetarian style이랑 vegan style이랑 뭐가 달라?
음, 음.
기름? 동물성 기름, 식물성 기름 뭐 이런 건가?
Vegetarian은 모든 채식주의자를 포괄하는 말이고 그 안에서 이제 이제 뭘 먹느냐, 어디까지 허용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종류가 좀 갈려.
여기는 vegetarian style이라고 됐잖아.
어, 어.
그럼 비건하면 너가 먹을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계란 같은 걸 빼야 되는 거지. 왜냐면 lacto-ovo나 막 이런 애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뭐 따로 이거는 비건용으로 가능한가요? 아니면 뭐 여기서 뭐 계란 빼줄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야. 오히려 한국 음식이 어려워. 모든 모든 육수에 다 멸치, 뭐 소고기, 막 치킨 뭐 이런 걸 쓰니까 액젓도 많이 쓰고. 나도 비건 하기 전에 엄청 고민 많이 했어. 내가 이걸 지속할 수 있을까? 그거 플- 플러스로 약간 영양학적으로도 내 몸에 괜찮을까? 근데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게 내 생각이고, 그리고 너무 이점도 많고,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 그리고 무엇보다 원래 막 먹던 그런 식재료들 맛을 다 요즘엔 비건으로 다 대체할 수 있는 시대가 왔잖아. 그런 보조 제품이나 대체품도 많이 나오고. 그런 대체품들이 또 많으니까 막 내가 그립다거나 뭔가 생각날 때, 물론 그런 적은 아니- 아직 없었지만 그렇게 됐을 때도 이제 충분히 그런 걸 활, 활용할 수도 있고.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그때 내가 vegetarian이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채식주의자라고 했을 때 그때도 너 약간 좀 당황했었잖아. 솔직히. 왜냐면 처음 본다고 했었잖아. 자기 주변에서 채식한 사람 자체를 처음 본다고.
내 생에 처음 본 사람이었지, 내가.
근데 자기뿐만이 아니라 내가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 뭐 친구들 다 나한테 그 얘기 똑같이 했었어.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그런 걸 하는 사람을 실제로 처음 본다. 자기도 나랑 연애하면서 약간 그런 것 때문에 막 티는 안 냈지만 고생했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이제 비건으로 아예 전향을 해버리니까 자기가 좀 더 힘들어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했었지, 초반에. 그래서 지금 고, 고맙긴 하지. 고맙지, 자기한테.